네, 할렐루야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총회장 목사님의 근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. 한기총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 당선 후 한기총 공동회장직과 신천지 대책 특별위원장직을 회복하셨고 한기총 이사직이 그대로 유지되셨으며 한기총 전 회원이 신천지에 대한 특별교육을 받기로 하였습니다. 지난 3월 29일 지구촌 기독교 총연합회 102개 단체 대표 회장에 취임되셨습니다. 2019년 4월 13일 지구촌 기독교 총연합회 회원 목사 43명과 서울근교 본총회 목사님들 총 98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경 세미나를 특강하셨습니다. 아주 만족한 호응을 받으셨으며 매월 교육을 받기로 하였습니다. 할렐루야!